로마서 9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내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서 은혜의 개념을 발견합니다. 이 은혜는 정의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의가 인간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로마서에서 봅니다. 인간의 정의는 행위 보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있어야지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겁니다.
무엇인가를 받으려면 걸맞는 행위가 있어야 된다. 걸맞는 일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인간의 정의고 그 정의를 만족할 만한 자에게 보상을 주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법칙이는 큰 움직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도 그런 행위 보상 법칙을 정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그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시라는 거죠. 하나님의 보상은 내가 수고를 했기 때문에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하지 않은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하죠. 왜 은혜를 주시느냐? 인간 중에 그 누구도 자기의 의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은 워낙 크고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높으신 의를 깎아내리는 교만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선함으로 절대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만족시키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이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의를 의지하는 것이지 나의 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과 하나님은 감히 넘어설 수 없는 큰 차이가 있고 방식과 정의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법칙이 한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나옵니다. 왜 어려울까요? 여전히 내가 보기에는 내가 옳은 것 같은데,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틀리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의가 옳다, 하나님의 방식이 옳다 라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고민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온 세상 사람들, 특히 이방인들을 위한 전도자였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혈육인 유대인들이 구원받기를 정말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 마음이 1절에서 3절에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큰 근심이 있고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고 혈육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다라고 말합니다. 정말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러겠죠. 분명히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예수님도 그 민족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의 대부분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요? 거기에 대한 대답이 6절에서 7절의 말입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7절은 추가적인 설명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다. 즉 보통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이라고 해서 다 약속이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굉장히 또 다른 로마서가 처음부터 제기했던 문제가 들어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정말 좋은 것 다 가지고 있어요. 그들에게 양자됨과, 이거 양자됨, 그리스도인들도 지금 양자됨에 대한 이야기를 곧 하게 될 거거든요. 그리스도인들도 양자되었고 영광과 언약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이런 것들 그리스도인들에게 똑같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면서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사람에 대한 경고를 로마서에서는 여러 군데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들이 그런 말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다 똑같이 가지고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결국 그들의 열매가 사망의 열매 아니냐. 결국 그 사람은 사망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이다. 그런 경고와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11절에 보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우리 인간과 다른 하나님의 정의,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지만 심지어 태어나기도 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는 것이라고 하는 우리 인간의 정의와는 완전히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떠십니까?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이 태어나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어떤 일을 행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무슨 지가 한 일도 없는데 뭐 이런 뜻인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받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인간의 행위 보상 법칙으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정의인 거예요. 보수적 복음주의가 복음주의라고 하면서 왜곡한 복음이 바로 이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주의가 가르친 회개라는 것이 나쁜 삶을 사는 것에서 조금 착한 삶으로 옮겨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납하신 이유는 자신이 예수님을 위해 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행위 보상 법칙을 정당화한 거예요. 그래서 그 행위가 없으면 정죄하죠. 그래서 죄가 하나님을 떠난 상태, 또 하나님을 거부한 그 상태이기보다 자꾸 어떤 행위로 가는 거예요. 더 착하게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그 보수적 복음주의가 우리 생각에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우리들도 상당히 많은 성도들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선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더 많이 행했고 더 자랑스러운 교인이라는 데서 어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근거라든지 신앙의 자부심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복음은, 하나님의 정의는 우리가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의 주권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14절처럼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 미리 택하셨으면 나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 아니야? 미리 택하셨으면 전도할 필요도 없는 것 아닌가? 어차피 구원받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이런 식의 모든 질문이 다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라고 하는 내 판단, 내 생각, 내 방식은 옳고 하나님은 틀리시다라고 하는 인간의 그 가득한 죄에서 나오는 그 자기 죄에 대한 헛된 고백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실 자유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그만큼 강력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누구 때문에 받는 겁니까? 15절에 보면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것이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근거를 어디에 둡니까? 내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것마저도 자기 의죠. 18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구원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내 방식, 나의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무가 아니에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받은 구원도 하나님의 의무가 아니고 당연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 중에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당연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엄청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주의에 대한 반성 때문에 요즘은 죄인에 대한 이야기를 잘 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떠한 죄인인지 다 그냥 어떤 활동하고 하나님 나라 운동하고 나름대로 선한 일을 감당하고 그러면 잘하는 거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죄인됨에 대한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어떠한 사랑을 받았는지 깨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진짜 회심, 이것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제발 자기가 선하다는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지도 못하는 그 작은 선을 가지고 그 작은 선하지도 않은 기준 가지고 제발 다른 사람들 힘들게 좀 하지 말고 살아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것은 완전히 너무나 감사할 일입니다. 대체 내가 무엇이라고 하나님은 구원해 주십니까? 그런데 구원을 선물로 받았으면 그 사람 마음에 감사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 그 큰 죄에서 구원받았는데 왜 다른 사람 정죄하고 왜 다른 사람 힘들게 하느냐. 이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나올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여기에 대체 우리의 자부심이 개입할 만한 부분이 눈꽃만큼이라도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말씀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싸워요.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 나라보다는 정말 기도 제목이 많은 그런 곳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향한 기대감이 없습니다. 매주마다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알고 직분도 있는데 대체 왜 그럴까요? 그 말이 지금 이 사도 바울의 말이에요. 양자됨도 있고 영광도 있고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도 있는데 대체 왜 그럴까요? 로마서는 그게 무엇인가를 했다는 자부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배도 드렸고 양자됨도 있고 직분도 알고 직분도 있고 알기도 하고 가진 것도 있고 선한 일도 하고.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단 하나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겸손하고 구원하신 그 은혜 때문에 감사가 넘치게 하고 예수님의 그 의를 신뢰하여 생명의 열매들을 맺어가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그 하나님의 겸손함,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으로 좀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 로마서의 큰 주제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향한 자부심 때문에 높은 자라는 교만이 아니라 받을 수 없는 자가 받은 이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게 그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확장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제 이병규 집사님 말씀드렸는데 시술 잘 되고 병원에서 회복하셨다고 합니다. 내일까지 입원하고 있을 텐데 생각보다 치료 시간이 많이 걸린다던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더 완벽하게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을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최춘환 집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잠이 짧아졌기 때문에 하루에 몇 번씩 자주 화장실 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 자주 회복되어지기 때문에 내일 심방하게 되는데 여러분 최춘환 집사님의 마음을 위해서, 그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은 우리 이상윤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 우리에게 큰 은혜, 우리 모든 교인들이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에 참여하고 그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찾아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청년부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